떴어. 무조건 초익이 떴어. 간다. 신화 제발. 전설. 아. 오, 산타보 좋다. 내가 언더월드 보가 있긴 한데 전설 스타드롭에서 뭐 나올 것 같나요? 아, 뭐야. 획득 불가인데? 이런 망? 아니, 망했잖아 이거. 저기 버그는 뭐죠? 아니 아니 아니.
다시 들어가 봐봐.
저기요? 아니, 저기요. 아니 이거
다음 거 진행을 못한다.
아니, 이거 뭔데?
이미 가지고 있다고.
아니, 전설 스타드롭은 주든가. 왜 전설 스타드롭부터 못 가지는 건데? <laughs> 이거 뭐냐고. 아니, 이거 뭐냐고.
버그다 버그.
와, 겁나 짜증나네. 슈퍼셀님 이거 뭐죠? 슈퍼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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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뭔데?
안 된다고 미련 버려라.
안 돼. 아, 그냥 계정을 따로 만들까? 아까 뽑은 네, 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인도 침략 딱 나왔네. 보가 또 내가 무인도 침략에서 잘하거든. 이건 뭐야? 아, 이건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인도 침략 가보자. 저가 원거리는 다 근접으로 해가지고. 근데 아까 그 전설 스타드로 못 받는 그런 억까는 좀 이 산타보는 선물 화살을 날리네요. 아, 그리고 터지는 이펙트가 그거야. 아무도 없지. 덤벼 친구. 아, 저기 애쉬랑 클랜시 있는데. 어, 뭐야? 이 큐브? 더그야? 더그 어디 갔어? 어, 여기 있었네. 아, 코델.
야, 잘 죽어라. 뭐야, 뭐야, 뭐야. 잘 죽나? 잘 죽고 있나? 와, 안 죽었고요. 잘 죽어. 어, 뭐야. 뭐야, 저 버섯은. 뭐야, 저 버섯은. 어, 잠만, 애쉬. 아, 독근 다가오는데 이때 나가주시고. 쟤네들은 뭔데 8개 먹었냐? 쟤네들은 뭔데 9개 먹었냐? 여기다가 딱 센터에다가 궁 박아주고. 잘 죽어, 친구. 아, 선물. 딱 선물. 잘 죽을게, 친구.
있어 보라고!
뭐라는 거야. 아니,
와, 4분 남았다.
이거 억까. 어? 됐다! 됐다! 나는 살았다!
한 판 했더니 열리네.
이 전설의 스타드롬은 제 겁니다. <laughs> 간다! 이런.
더부가이?
예. 쓸데없는 이런. 같은. 내가 불스타 파워를 이거를 샀는데 왜 굳이 이게 나오는데요? 아, 그냥 해봐야지. 이 스타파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역시 내가 불을 많이 안 쓰긴 하지만 겁나 못생겼지만 예의도 안 바르지만 겁나 사람 패고 다닐 것 같이 생겼지만 나는 이 불을 싫어한다. 나 이 스킨까지 끼곤 했는데 이걸 체력 회복 있는데 왜 굳이 그 터프가이가 나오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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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죄송해요. 아, 이거 방어막 나오는 거네. 당연히 알고 있겠지. 오케이, 궁으로. 오케이, 우리 4개 먹었어. 저 재키, 재키, 재키. 재키 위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냐? 오, 우리 팀이 다 해주네. 좋다. 재키 어디 갔어, 재키. 재키 숨어있는데. 재키 어디 갔냐? 재키 어디 갔냐? 여기 있어. 일로와, 재키! 빰! 아, 궁 잘못 썼다. 왜 저기 궁을 쓰지? 와, 잘 죽었네. 아주, 이거 지금 죽여야 되는데.
오지 마. 나 무서워. 으아, 깜짝아. 릴리는 왜 있는데? 나 11개야. 어이씨. 일로 와. 죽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방어막까지 있죠? 잠시만. 잠시만. 아우, 다이노 좀. 니나 아무것도 하지 마. 아, 큐브 많이 먹었는데도 이걸 못하냐. 아, 독가스랑 이게 막혀있어가지고. 아, 굳이 터프가 스타파워는 필요 없었는데. 겁내 필요 없던 건데. 아, 겁내 필요 없던 스타파워 하나 나왔고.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와, 전설 스타드로 버그는 겁내 짜증났지만.